택배 왔습니다.
아무도 없지?
고영희 씨를 깨워봐.
난 자신 없어.
오늘은 우리 헬로카봇 장난감들의 새로운 친구가 오는 날이다. 프론! 방금 현관 앞에 택배가 도착했대.
고영희 씨가 허락을 해줘야 현관문을 열어볼 수 있는데 저렇게 잠만 자고 있으니.
드디어 도착했나 보군.
마이스터!
카봇들에게 강력한 힘을 보태줄 윙버드 젬이 드디어 왔네. 똥보 고양이, 그만 자고 일어나. 윙버드 젬이 왔다고.
귀찮게 하지 마라옹. 고영희 씨! 새로운 카봇 친구가 너무 궁금해요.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지구와 동물을 사랑하는 윙버드 젬이 왔다라고 그러더라고.
그나저나 우리 뉴또봇 파트 투에 나오는 닥센 붐은 언제 택배 오는 거야?
협찬 받을 때까지 기다린다라고 그러더라고. 고영희 씨가 문을 열어보도록 허락해줬어. 나를 도와 택배 상자를 거실로 옮기자.
윙버드 잼? 어떤 녀석인지 궁금한데.
설마 현대차 디자인은 아니겠지?
자, 내가 개봉해보겠네.
Oh no!
아니, 이럴 수가. 빈 상자라고 그러더라고.
우리 카봇을 도둑 맞다니?
감히 카봇을 도둑질하다니. 프론! 범인을 찾아 혼내줘. 분명 이 택배 상자 안에 빈 패키지 상자만 들어있었다. 이거지?
그렇다. 누군가 장난감을 훔쳐간 게 분명하다.
그런데 이 택배 상자도 수상해 보여.
내가 들어가 보겠다옹. 수상한 냄새가 난다옹.
여기 봐. 택배 상자에 큰 구멍이 나 있어. 아! 저, 저, 저 스포스가 괴물한테 잡혀갔어.
괴물이 어디 있다고 그래?
으아! 큰일이다. 모두 조심해. 택배 상자 안에 파란색 손 괴물이 들어있다.
캅스! 내가 한번 들어가 봐.
왜 하필 나야?
경찰차 장난감 중에 제일 무겁고 크잖아.
싫어! 제일 작은 스키드 내가 요리조리 저 손 괴물을 피해 상자 안으로 들어가 봐.
스키드, 캅스, 다툴 시간이 없다. 무시무시한 손 괴물이 들어있는 상자를 어서 버려야 해.
그럼 저스포스랑 프론엑스는 어떻게 찾아? 아, 맞다. 어떡하지? 우선 저 안으로 들어간 카봇들부터 구출해야 한다.
손은 하나뿐이잖아. 동시에 들어가면 다 잡지는 못할 것 같은데?
그래, 좋은 생각이다. 그러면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간다. 하나, 둘, 셋! 으아! 살려줘!
안 돼!